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은 난정서 38번째 시간으로 종기어진 고인 운사, 비교적 쉬운 글자이기 때문에 훈음을 한 번만 불러드리고 운필 위주로 쓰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칠 종자, 기, 때, 때 할 때 기자죠. 기한할 때 기약할 기, 어조사어, 다할 진짜요. 옛고 사람인 운자요. 고인 운, 이룰 운자죠. 그 다음에 죽을 사자. 8글자 씁니다. 빨리 쓰되 그 최대한 근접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릴 때에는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올립니다. 편집을 해서 하려면 뭐 많은 시간도 필요하고 음악도 들어가고 자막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효과를 뭐 좋은 영상을 만들 필요도 있지만은, 저는 여러분들이 운필을 잘 볼 수 있도록 최대한 근접 촬영하면서 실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좀 감안하시고 화면이 영상이 화려하지 않더라도 실제 도움이 되는 면에 중점을 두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칠 종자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선 내려올 때도 항상 짧지만 중봉으로 이끌어 가야 됩니다. 여기서도요, 중봉으로 타고 올라와서 세우고 꼿꼿이 서서 다시 한번 세워야만 중봉으로 갑니다. 쓰고 세우고 세우면서 면이 바뀝니다. 사선. 그 다음에 여기서 와서 이렇게 꼿꼿이 서면서 역시 중봉으로 여기 오죠. 여기서 세우고 모으고 다시 세워서 끝 점을 딱 이런 분 모양으로 끝이 나야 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기자요. 기한 할 때 기자. 더 굵은 획입니다. 두꺼운 획은 대서 이렇게 쭉 문지르지 마시고 이렇게 넘어가야죠.
직선 내려올 때 그냥 쭉 큰 거 아닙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 한번 짚어서 올라간 흔적이 있죠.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똑같은 말을 반복하게 될 것 같아요. 그냥 영상을 보시면서 중복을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한. 여기서도 바뀝니다. 짧아도. 어조사 어자, 이 어자를 이렇게 크게 붙여드리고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꼿꼿이 아래로 꽂아서 면이 바뀝니다. 여기서도 세우면서 이렇게 중봉으로 이끌어와야 됩니다. 그냥 문질고 다니면 절대 중봉으로 갈 수가 없죠. 한 번 더 세우고 타고 올라가죠. 여기서는 전획입니다. 여기서 요획 굴리는 겁니다. 세우고 구를 전자 세우고 이렇게 쥐꼬리처럼 중봉으로 떨어져야 됩니다. 난칠 때 섬이라고 그러죠. 제일 끝 마지막 부분이 섬이 <clears throat> 난치는 방법이 나오죠. 달 진짜 이렇게 꼿꼿이 들어가서 세워서 이렇게 와야 됩니다. 여기서 한번 꼿꼿이 세워서 부서 힘을 얻고 회전해서 올라가고 한 번 더 회전해서 올라가고 세우고 세우고 엎어서 중봉으로 내려오시고, 이게 말할 때도 힘들어가네. 쓰다 보니 힘들여 쓰다 보니까 이렇게 세우고 여기서 완전히 세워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꼿꼿이 서서 이렇게 두꺼운 액이 나오죠. 두꺼운 액을 낼 때 옆으로 붓을 해서 칠하는 식으로 두껍게 문지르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옛꽃자, 옛꽃자. 조금 이쪽으로 옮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요런 획 들어갈 때, 이렇게 대서 그냥 쭉 밀고 나가면 안 됩니다. 꼿꼿하게 탄탄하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바로 면이 바뀝니다. 한일자죠. 세우고 여기서 서야 돼요. 여기서 서면서 이리 받아서 내려와야죠. 여기서 서면서 이리 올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다시 붓끈 완전히 모아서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 인자요. 이런 인자가 어렵죠. 요 인자 나갈 때 이런 것도 그냥 붓에서 그대로 쭉 문질러서 내려오면 안 됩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돼서 세워서 한번 세우면서 면이 바뀌면서 꼿꼿하게 여기서 중봉으로 마무리 짓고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여기서 한번 또 바뀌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운자, 이를 운자. 요 점 주의해 점 찍을 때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면 바뀌고 세우고 엎어서 이면 바뀌면서 사선을 내려오고 여기서 또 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세우면서 다시 붓끈 모아서 딱 내려오면 붓이 이렇게 모아져야 됩니다. 중요한 건 붓이 모아지느냐입니다. 붓이 모아지지 않으면 중봉이 된 것이 아니죠. 이를 운자, 그 다음 죽을 사자.
자, 여기도 이 획이 나갈 때 한일자죠. 한일자의 첫 부분 이렇게 해서 붓을 완전히 꽂아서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중봉으로 올라가죠. 세우고 사선으로 끝을 모아가면서 아래로 내려오고 쳐서 내려가고 다시 면이 바뀌면서 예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여기는 꼿꼿이 쳐서 올리고 좀 여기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가고 이렇게 서면서 여기서 전획입니다. 굴려야 됩니다. 이렇게 면이 바뀌죠. 꼿꼿이 서서 붓끝이 완전히 모아져서 뾰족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예, 8글자. 정기여진 고인운사까지. 예, 10분 정도 영상이 되었네요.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